옛날 군대와 지금 군대 썰 비교 이야기. 저는 8, 90년대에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지금 군대와 비교하면 정말 같은 나라 군대가 맞나 싶을 만큼 모든 게 달랐죠. 그때 군대는 지금처럼 월급이 많지도 않았습니다. 병장 월급이 고작 1만 원대였거든요. PX 가서 라면 몇 개 사고 초코바 하나 집어오면 그날 월급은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특이하게 나라에서 주는 게 하나 있었죠. 바로 연초비, 담배값 지급입니다. 저는 그때 화랑이라는 담배를 받았습니다. 근데 담배를 안 피우는 사람들은요, 그 담배값을 그대로 현금으로 환산해서 받았습니다. 이 말하면 요즘 친구들은 잘 안 믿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 세대가 모르는 건빵 문화가 있습니다. 건빵은 PX에서 사는 게 아니라 훈련소에서 분기마다 무료로 지급됐어요. 건빵 봉지 안에 있는 별사탕 하나에 동기들이 싹 모여들던 시절입니다. 생활관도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한 방에 3040명이 같이 자고 난방은 약하고 여름엔 선풍기 한 대로 버텼습니다. 군복도 거칠고 장비는 낡았고 사투리 못 알아들으면 혼나는 일도 많았죠. 하지만 지금 군대는 말 그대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병장 월급이 100만 원 시대가 됐고 적금 넣고 복지 포함하면 전역할 때 수백만 원을 모아서 나옵니다. 생활관은 4인실, 6인실로 바뀌고 에어컨, 냉장고, TV, 공기청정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예전엔 상상도 할 수 없던 휴대폰 사용도 가능해졌고요. 식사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샐러드, 과일, 고기데이, 부대마다 특식도 나오고 식단이 아예 다른 세상입니다. 무엇보다 군대 문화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가혹행위는 엄격히 금지되고 선후임 관계도 부드러워지고 상담 제도와 인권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훈련 장비도 VR과 시뮬레이터가 들어와 예전처럼 무작정 고생만 하는 시대가 아니죠. 이렇게 보면 옛날 군대와 지금 군대는 겉모습도 분위기도 돈도 식사도 환경도 모두 달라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다면 그 시절 함께 고생했던 사람들과의 묘한 정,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따뜻한 기억들일 겁니다. 군대는 시대마다 달라지지만 그 시절을 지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참 진한 맛이 있죠.